뭐 그런 거에 대해서 뭐라 안 하고. 아, 진짜 거꾸로 거꾸로 하고 있어, 거꾸로.
안녕하세요. 지금 경찰들이 시설 보호 요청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소녀상에 앉아서 사진 찍지 못하게 제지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. 시설 보호 요청을 명분으로 이 소녀상의 의미를 기리고 이 역사를 기억하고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진정으로 바라는 사람이 앉아서 사진 찍는 거를 하지 말라, 일어나라 막는 게 과연 그게 정말 시설 보호인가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오히려 여기 앉아서 이 의미를 진정으로, 이 문제에 진정으로 공감하고 이 문제 해결을 진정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앉으라고 만들어진 빈 의자이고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곳에 앉아서 사진을 찍는 것이 사실 진정으로 소녀상을 지키는 일인 거잖아요. 그런데 경찰들은 그저 시설 보호 요청이 왔다라는 이유로 앉을 수 없다, 함부로 이야기하면서 일어나라 라며.